자, 오늘의 게스트 비건 밀키트 대표.
함밭꽃의 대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우후! 간단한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고려대학교 식품공학과에 재학 중이고 함밭꽃을 운영 중인 이화섭이라고 합니다.
아, 벌써 뭔가 딱 준비된 그런 게 느껴져요.
예. 함밭꽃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곳인가요?
네, 함밭꽃은 고려대학교 임팩트 비즈니스 창업학회 이넥터스 프로젝트로 시작된 비건 밀키트 브랜드입니다.
창업학회면은 거기 오는 사람들은 다 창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활동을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도 사실 창업을 처음에 하고 싶었는데 이제 혼자 시작하기는 좀 두렵고 무섭잖아요.
아, 그쵸, 네.
이제 거기에 다 뜻이 맞는 친구들이 모여 있으니까 이제 함께 함밭꽃의 취지에 공감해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비건을 타겟으로 삼으신 이유도 궁금하고, 비건으로 생활하시면 어려운 점은 없나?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일단 저는 100% 비건 아니고 하프 비건인데요. 저희 어머니와 누나가 되게 엄격한 비건을 지향하세요.
하프 비건. 네. 네네.
그래서 집에서는 냉장고를 열면 고기 같은 걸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집에서는 그냥 비건을 하고 이제 나가면 사회생활도 하고 해야 되니까 이제 고기도 먹고 하는데,
살짝 그 트와일라이트 보면은 벨라 같은 존재네. 반은 인간, 반은 뱀파이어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집에 오면 인간피 못 먹고, 나가면?
그러니까. 아, 인간피. 아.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비건 음식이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어머니 따라서 좋은 식당들은 다 가봤는데 비건 위주인 식당들, 근데 함밭꽃의 짬뽕만큼 맛있는 메뉴가 저는 없었습니다.
네네.
네, 정말.
잠깐만요. 함밭꽃이라는 식당이 있나요?
아니요. 저희의 이제 밀키트인데요.
딱 자신 있게 말하셔가지고 저는
네.
그러니까
어디 함밭꽃이라는 그 어떤 거기가, 네.
식당인 줄 알았어.
그런가요?
그래서 따온 줄 알았어요.
아, 이게 틈새 마케팅이 또.
네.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네, 그럼 한 달 매출이 어떻게 되시나요?
한 3억 5천?
3억 5천.
이면 참 좋겠는데요. 저희는 현재 매출이 나오고 있는 단계는 아니고요.
속았어.
지금 펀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1차 펀딩을 진행했고 올해 상반기부터 이제 상시 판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창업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현재 저를 포함한 5명의 팀원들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각자 맡은 분야에 대해서 되게 체계적으로 분업화해서 되게 효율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같이 일을 하다 보면 항상 팀플 지옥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잖아요.
가장 마음에 안 들었던 순간이 있었을까요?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노코멘트.
있지도 않았고 없지도 않았다. 제가 또 KU 퀴즈 온 더 블럭이라서 또 이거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퀴즈.
Yes!
<laughs> 영화배우 송강호는 한 영화의 무대 인사에서 함박꽃 <laughs> 미소를 지었는데, 송강호 씨가 함박꽃 웃음을 지은 무대 인사는 어떤 영화의 시사회에서의 무대 인사였을까요? 1번 기생충, 2번 마약왕, 3번 사도, 4번 설국열차.
기생충 아닌가요?
기생충이에요?
네.
기생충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정답은
아닌가요?
기생충이 아니었습니다.
그런가요? 아,
정답은 2번 마약왕이었습니다.
마약왕. 비록 틀리시긴 했지만 저희가 상품을 준비한 게 있어요. 비건 밀키트를 운영하시니까 또 우유 같은 거 안 들어간 이제 티 세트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오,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가족분들이나 말하고 싶은 분께 영상 편지를 해보시겠어요?
어,
카메라 카메라.
네네, 카메라 보시고.
엄마 아빠, 시청자 여러분, 저희가 펀딩을 진행 중입니다.
<laughs>
지금 와디즈에서 함밭꽃 밀키트 검색하시면 두부 다시 할게, 까먹었어 메뉴를.
네네. 메뉴를 까먹으셨다.
이거 넣어줘. 이거 넣어줘. 이거 넣어줘.
<laughs> 제가 개발한 식품 소재나 식품이 소비자들에게 안전하고 질 높게 전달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게 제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KU퀴즈 온 더 블럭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그리고 좀 더 유익한 게스트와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퀴즈!